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랑 났네. 아리랑 어절시구 넘어간다. 정드님 오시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랑 났네. 아리랑 어절시구 넘어간다.
찌개송. 지금은 될까?
응, 될 것 같아요, 언니. 아, 물방울도 거기다
아, 난 이거 자동차 길바닥에서 꼬모. 그것도 쏟아버리고.
저기 있잖아, 저기.
불 써서 했는데.
어디?
뚜껑 있는데 거기.
아, 이거 좀 따나.
또 이 나무 약간 젖어도 잘 붙는 나무들이 있어요. 그래서.
언니 그거를 조금 조사줘요. 언니 이것도 아침에 내가 다 메꾼 거야, 다. 내가 다 한 거야. 구멍이 뻥 뚫려 있었어.
과감하네.
야, 우리 평양에 있을 때 야영 갔는데 <laughs> 나무에다가 이렇게 불 떼서 서넨밥을 밥에 먹는 거를 했는데.
어, 맞아.
어릴 때니까.
밥찌기래.
어. 아이고, 불 못 떼가지고. 근데 마침 농촌에서 전화가 해가지고 가가 톡톡 하더니 해도 하더라고.
언니, 궁뎅이를 조금 저걸로.
내가
아니, 저쪽으로. 앞으로.
내가 나무 또 가져와야 돼.
저쪽으로.
나는 불이나 뗄게.
어.
너네는 음식이나 하소.
장작 뒤뜰 안에 있어요, 언니? 자, 이거 장작.
오.
뒤뜰 안에 있어, 마른 거.
이야, 어떻게 장작이 다 있냐? 남은 거 너무 소수야. 두 개밖에 못 날라온다.
오.
누가 이렇게 다
가는 나무도 있겠는데?
없어요.
야, 이제 큰 나무만 남았구나.
응. 뭐 오래 떼고 좋지 뭐.
그래. 여기 앉아라, 언니.
나무 또 날라와야 된다.
어.
앉을 새 없다. <laughs>
두 개면 돼.
언니, 그러면 이거 비지 밥 안 해도 되지? 그냥 비지만 놔?
국밥을 나가면 되지.
자, 얘들아.
다 익었을 때.
비지에다 밥을 안 해봤는데.
비지에다가 넣지 말어. 밥 따로 말아 먹지.
밥이 질어서 그거 못 내놓지.
그러면 밥솥에다 밥 조금 할까?
어, 따로 따로.
뭘 해?
밥.
밥솥.
언니 밥도 한번 해.
밥도 하래? 비지에다가 밥이면 또 양이 많아지잖아. 여치 말고 따로 밥 먹자, 따로.
그래?
밥 따로.
따로 하자, 따로 하자. 그래, 따로 하자.
어, 알았어. 밥 해?
어, 언니야.
조금 해요, 조금. 알았어.
손님, 아유, 노친이 들어온지 조금만 먹자.
야, 촬영하는데 놓치니까 뭐.
아직 아니었지.
가고 가잖아. 빨간 눈이 반짝반짝한 거 오는 거. 이게 맛이 떨어졌다, 씨발. 에이, 안 달았네. 조금 좀 서리 나서.
보자, 저 앞에다 놔.
깨진 그릇이. 그래, 나 몰랐어.
저거 한 가지고.
칼 조심.
이거 안 꼽았잖아.
안 나. 꼽아야지.
가만 있어봐. 오야, 이 무슨?
오, 야, 소 잡겠다, 야.
소잡아, 소잡아. 자, 됐어요.
오빠 이게 어디 가만 있어봐.
이게 지금 있는 상태거든. 안 됐어.
연결 안 됐어요, 언니, 이거.
가만 있어봐.
아니 이 선이 연결했는데 어제 안 켜져요.
잠시만.
이거 했어요. 이걸 해야지. 됐어, 그거 들어가요. 이거 봐.
요거로 해가지고 뭐 안에 돼. 이거 빼고 이게.
어때? 가지.
야, 와.
됐어, 됐어. 이거 이거
어.
돌아가? 안 돌아가는데.
됐어, 됐어. 이런 게 없어.
안 들어가.
아니, 돌아가. 나가잖아.
어머나.
됐어.
아유, 또 나온다.
됐다. 됐지, 이제.
됐어요.
잘라.
자, 저, 거기.
이게 두 개다, 이거.
언니, 이거 대파도 이거 쏟아서 지금 하고. 어우, 개미 봐라, 개미. 어머나. 양념 다 안 했다.
이거 왜 이렇게?
어떻게
아니, 수술이 왔다 갔다 계속.
왜 이렇게 바람이 또 나와? 바람자리 아닌가 봐, 얘도.
주뚝이 작겠지. 주뚝 높아야 되는데.
왜 나와? 들어가, 들어가.
주뚝이 좁으면 그래요. 아니, 거긴 바람이 안 가.
이거 선풍기가 아까 큰 거로 하니까 좋던데.
이거, 아니야, 선풍기 뒤로 가지 않으니까 낫잖아.
나무 하나 더 였다.
아니. 예.
물 엄청난 거야, 저거 지금.
이거 선풍기 아침에 큰 걸로 했던 걸로 해줘요, 이거.
왜?
바람이 이게 불이 앞을래 나와.
바람이 나와서 안 돼요.
어?
아까 그거는 괜찮은데.
불이 앞을래 나오고.
그게 아니고, 그거 아니고 좀 잡아요.
봐요.
가요.
아, 있어봐.
연기 나와요.
응?
연기.
이렇게 지금 이래야 빨리 들어가거든. 매워?
예?
어? 이쪽에 있어가지고. 차라리 이쪽으로 붙이는 게 낫어, 겹이. 겹이, 응? 한 개 더 하자, 그래.
어제 김치 해야 되겠다.
자, 김치. 김치 더 있어요?
짜요.
또 썰라고?
여기서 저기
김치 적어요, 언니?
그래서 붙여서, 응.
저쪽으로 붙여.
파이요.
파일. 오, 더워.
이렇게 붙여.
이거 간장 아까
그 진간장 가져온 거요. 소장 맞아. 진간장 가져온 거.
됐지? 믿어놨지?
예.
지금 저쪽에서 빨아 당겨, 계속.
예. 수건 어디 있어요? 회장님, 이거 솥을요, 젖은 수건으로 자꾸 닦아주면 새까맣게 반들반들해요.
그래?
예, 뜨거울 때. 젖은 수건으로 푹 물 적셔갖고,
그냥.
물을 많이 묻혀갖고. 그러면 반짝반짝해요. 고구마 썰까, 언니야? 오, 더워.
눈에 안 익는데. 됐어요. 춘실 언니, 일로 좀 와. 일로 와 언니야. 이거 좀 올려줘. 이거 올려만.
으차. 웃어. 내 지금. 뭐야, 이 불에 막 나오는구나.
언니 잘못하면 비닐 소리 되겠다 아래.
나온다.
같이 쏟자.
아니 언니 다 썼는 게 아니야. 수건 있어. 수건 있어. 이따가 수건 내다 나오고.
물이 좀 있어야 되겠다.
국물 좀 더요 언니야.
물이 작구나.
어.
이야, 맛있겠다.
야, 돼지고기하고 몰렸대요?
김치예요.
물바가지 어디 갔지? 물바가지 저기.
자, 이제 이렇게 좀 더 넣고 끓다가 이제 좀 더요.
응.
언니 살아 깨겠다. 언니 살아.
어머, 어머, 어머. 이럴 줄 알았어, 내.
여기다 정리해놓고 다녀놨어. 저 당장 필요하지 않으니.
오, 내 그래. 어우, 내 그래. 어우, 내 그래.
응?
이제 한번 끓은 다음에 또 였나?
한 번 더 끓인 다음에 해야지 서로 안 돼. 끓기 힘들어. 익히기가.
이거 빨리 떼. 물이 여기 한 칸만 되겠어요. 나머지는 저한테도 됩니까?
네. 나무 또 이거 조그만 아궁이 또 있어 두 개. 그거면 또 올라.
자, 이거 좀.
무거우니까.
이거 어디가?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뜨거. 어 뜨거.
거기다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방 안에 누구 있어요? 여기 누구 빵망?
아이고, 우리 식당 호텔 무슨 호텔 같습니다.
무슨
이거 수금에 뭘 하려고? 쑥 좀 하려고.
이걸로 지금 빼주려.
무침개.
입에 안 맞아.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겠다.
이래서 내려가. 잘 끓어.
어?
잘 끓어.
잘 끓어?
참, 짬치네.
잠깐 하는 거 보라고. 형님이 형님이요.
순대하는 날 또 와봐야 되겠다.
또 와야지.
그래, 이제 순대는 맛있게 할 거야.
언니 이렇게 오면 돼요. 인원으로 오면 돼.
오.
진짜 사는
먹어보자.
야, 콩맛.
순대장 해보니까 이제 비계 있는 거하고 기름 있는 게 돼지기름이랑 저리 다르더라.
그래.
둘리지 그럼.
돼지기름 여야 돼.
돼지기름이 한 틀이다가 이제 1kg 여야 돼.
돼지기름 볶아서 넣고. 맞아 맞아.
아, 우리 집 돼지기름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밑에 우리 돼지 수실아, 우리 지금 돼지고기
어.
돼지기름이요.
파는 데잖아.
어.
거기 비계만 달라면 비계 줘. 응.
비계도 한번 사러 가야 돼.
응.
비계보다 돼지기름이 이렇게 내장이 뜯을 때 그 기름이 맛있는 거야.
응. 그래. 뭐야, 이 내굴 어찌나? 난 어찌. 엄마
언니야 이거 찹쌀을 바깥에다 좀 넣자 이거.
그거 샌다고 이제.
줄까?
샌데 근데 이걸 좀 거기서 바깥에서 놀아 좀.
어제 깨진 그릇이겠다고 깨진 쪽을 이렇게 기울여.
이렇게?
그걸 지어버려.
기다리고 기다렸어. 그때를 만난 거야.
어떻게 하라고?
안 맞나 봐. 안 맞아?
어이.
아직 안 익어서 기름이.
안 익었지 그럼. 양이 얼만데 익었어 이게.
여보,
엄마 이거 반찬 누가 다 했어요?
우리 큰딸이.
시집 갔다 온 딸?
야, 우리 딸이 작식
야.
시집 갔다 온 딸이 됐나?
잘하오.
시집 갔다 쫓겨왔잖아요,
여보, 이리 왔어.
너무 많고 그만.
언니.
쫓겨왔어 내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쫓겨왔잖아요.
이거 많다고?
어.
오늘 아침에 나무랑 행한데 그래 이게 맛 밥. 맛.
거기다 언니 그릇 빼고 거기다 상추 더 놔 이따.
응.
나 상추 먹을 거야.
그래.
언니의 동태 대가리가 있거든. 그 대가리를 언니가 훑어 먹어요. 그래서 엄마 대가리 왜 먹지 마 그러면 언니가 야 너희들 많이 먹으라. 그래서 대가리 빨아먹던 거 옛날 엄마들 우리 엄마들 생각하면서.
마지막 먹어. 내 밥 어디가?
여기다 뼈다귀 넣고.
이건 어떻게 만들지?
내 밥은 저기 들어갔어.
이걸 좀 배워줘 이거.
여기 빈사발 이거
언니가 자꾸 혼자서 하니까 우리가 찍질 못해 언니.
응.
이것도 우리 다 이거 영상 만들려고 산 거야 이거랑.
하는 걸 찍어야 되는데.
근데 원래 안 하기로 된 거 내가 했잖아.
뭐?
이거 하면 안 돼 언니야.
아니, 응.
다음번에는 하지 마.
이거 어떻게 하니? 응? 어떻게 해 이거? 응?
응?
어떻게 하냐고 이거.
기름다 양파 볶다가
응.
껌 좀 넣고, 그 다음에 아니 볶아 맹태 넣고 볶다가 물 조금 돌려요.
찌는 거 아니고? 양념 아니야.
그건 아까 뭐 먹고 먹냐고.
<laughs> 엄마 거만 커배.
상추 맛있는 상추네.
예.
응.
어린 상추.
이건 하들하들하고.
저는
난 고추 싸 먹을래 이렇게.
상추가 쌉싸름해 맛있는 상추.
내 밥이 없어질까봐 여보 밥을 싸서 내 마누라가 해주는 거 좀 먹어봐.
야, 산에 나무하러 가는 거 있잖아. 산림 지키는 산림법원이 있어.
응.
지금 아침에 그 사람 피하느라고 아까 그거 빼놔서 새벽에다 있잖아. 골목으로 골목으로 가지고 그 사람 안 지키는 데로 들이가가지고 몰래 해온단 말이야.
응. 그래.
소나무 같은 거하고 좀 뺏기니까.
응.
하고 담배 하나 갖고 올라갔다가 좀 비면 담배 주고 내려오고. 그래요.
와이로 먹이 그런 거 먹고 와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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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부른 게 와이로.
와이로.
남도 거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오 여보 이거 다 맛있었구만. 우리 큰딸이 이렇게 장식 잘한다니까.
응.
그런데 그저 큰딸이 저 아프지 말아야 되는데 아파서 안 보내면 또 어떡해.
시집 보내지 마요. 그냥 밥 시켜야지.
에휴, 그래도 여자랑은 시집가서 가정생활하고 그래서 응? 시미 공대 남편 공대 다 해야 되는 게 여자지.
그 심이 아유 무슨
아니 시집에 와서 뭐래.
어?
남편 보러 먹이러 가겠어? 북한에서는 날 시집 안 가잖아.
자기 집 아니라
남자 보러로 해.
그래도 기둥이 있어야지.
기둥이 기둥 역할 하나?
남도 이렇게 자기는 남자는 집에서
출근만 하고 뭐 배급해도 못 하는데.
배고파도 못 따오는 거 무슨
그래서 뭐야 저기 정부 떼지라고 소문이 났잖아. 남편 있어봤자 보러는 못 들여고.
집 지키는 멍멍이.
어.
<laughs> 할머니는 고양이.
정부나하고.
그러니까 정부떼지란 말이야. 남자 보고 정부떼지라고 그래. 아이고, 미안한 대로 난.
들었어 여보.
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탕 까다 그러면
약 줄까?
아이고, 약 먹어야 되겠다.
아니, 술자 멈추면 약 줄까?
예.
응?
무서워?
어제 밤부터 해서 계속
아, 그럼 얘기를 해.
무서워하다고?
종류만.
응? 뭐 가진다 가네.
종류만 먹으면 먹나?
아, 이 올라갔잖아.
아침도 이렇게 맛있게 먹고 또 그렇게 먹네.
기름치 좀 짜졌잖아.
아니야. 잘 맞아.
그래.
이렇게. 그치?
여기는 방이 도로 들어가냐?
낡은 거 있어.
2층짜리.
일어나서 방 깨.
일어나야지.
아, 뭐야, 방구 낀다!
아, 그 지금 또 나오려고 근데.
아, 언니 길을 가 방구 끼나 하게. 자다가도 방구 끼나 그래.
아침에 그거 못 잡았어. 따다다다다다닥 하는 거. 막 딱딱딱딱딱딱딱 하면서.
심하다.
언니 또 이따 오줌 쌀라 그러.
아이고, 어강에다 싸야지. 무슨 어강 딴지다 싸야지.
아니 어찌겠어.
아이고,
뭐 밤에 고양이들이 다 봅니다.
이렇다.
어메 어찌겠어. 어메 어찌겠어.
댕이 어떻게 하겠어? 웅치도 크다.
어우 궁대도 어찌 크고. 아이고 졸졸졸.
웅댕이 하남지. <laughs>
아유, 웃기니까.